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의 특징. 1. 귀에 필터가 달려있다. 누군가가 하는 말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그 사람의 말에서 진짜 도움이 될 말만 걸러 듣는 필터가 탑재되어 있다. 2. 어쩌라고 생각한다. 다른 사람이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쓸데없는 참견을 할 때 상처받거나 휘둘리지 않고 어쩌라고 생각한다. 3. 지나간 일은 그대로 둔다. 후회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한다. 4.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한다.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니라고 느껴지는 것은 단호하게 이야기할 줄 안다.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일이 있다. 내가 어찌할 수 있는 것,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. 어떤 일의 일정을 관리하거나 해야 할 방안을 계획하는 건 내가 어찌할 수 있는 것이지만 일이 마음대로 풀리지 않거나 누군가와의 트러블이 발생하는 건 계획할 수도 없고 예방할 수도 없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것이다. 무엇이 되든 해내는 사람들은 어찌할 수 없는 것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어찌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한다. 이렇게만 해도 인생의 스트레스 절반은 해결되고 훨씬 더 생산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.